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5-2단원 조선의 얼 광화문 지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의 출제 유형 베스트 3는 간단하게 정리했는데, 첫 번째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와 두 번째 내용 일치 유형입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으로서의 읽기는 신문 기사를 통해서 사회적 상호작용이 일어나서 어떤 사회 현상의 변화를 일으킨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은 뭐 틀린 선지로 출제되기보다는 그냥 옳은 선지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시험 문제를 푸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고, 그러면 여전히 두 번째 내용 일치입니다. 여전히 꾸준하게 정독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뭐 시를 제외한 사실 산문인 소설이나 설명문이나 논설문이나 이러한 글들은 사실상 지문 내용을 천천히 정독하시는 게 가장 출제 유형 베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단원에서 하나 조금 특이한 건 어휘 확인 유형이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된 단어들이 조금 어려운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단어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 내용을 다 읽을 수는 없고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런 부분, 광화문, 근정문, 사정전, 강녕전, 교태전 순서입니다. 이 기억 순서 하셔야 됩니다. 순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정전 바로 앞에 조선총독부를 세웠습니다. 그러면 앞 순서에 따르면, 이 순서에 따르면 광화문과 여기 광화문과 근정전 사이에 조선총독부를 넣은 거죠. 세운 거죠. 이러한 형태. 그리고 앞단락에서도 사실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어디 있냐면 광화문이라는 이 지금의 이름을 얻게 된 것은 1426년 세종 때입니다. 언제가 아니라 조선 태조 때가 아니라 처음 만들어진 것은 조선 태조 때인데 이러한 이름을 얻게 된 것은 세종 때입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내용. 이름의 의미. 왕의 큰 덕이 온 나라를 비춘다. 이 이름의 의미도 내용 일치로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뒤에 보시면 신문 기사들, 이런 기사문의 특징, 고별산대, 이러한 내용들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까 어휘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어휘들도 저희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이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문제를 한번 보시면 내용일치 유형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었죠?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전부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2번이죠. 짓기 이전부터 일제는 경복궁 훼손을 시작하였다. 한번 찾아볼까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여기 있죠? 이 기사를 통해 조선총독부 청사를 짓기 이전부터 경복궁이 훼손되기 시작하였음을 알 수 있다를 통해서 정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일치 유형으로 자주 출제가 되고, 그리고 서술형도 한번 보면 요 어휘, 이런 어휘 문제 자주 출제되었습니다. 어휘 문제가 서술형 문제가 맨 뒤쪽에 저희들이 많이 출제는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보죠. 광화문의 상징적인 의미와 광화문을 복원하는 일의 의의가 무엇인지 조건에 맞게 서술하셔. 이거 사실 내용 일치 형태입니다. 요 위에 있는 요 부분을 작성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 일치 형태로 서술형이 출제될 수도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